마일로. 오호호호호호호. 고양이 놈들, 고양이 놈들 잡으러 왔다. 고양이 놈들. 저를 보고 놀랐습니다. 포니야, 엄마 누구야? 헉, 엄마 누구야? 눈이 동그래졌어. 엄청 귀엽잖아. <laughs> 푸딩아. 이게 생각하자. 옳지. <laughs> 도망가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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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귀가 간지러웠어? 샤네, 엄마 이쁜 거 씌워줄까? 짜자잔. 샤네 얼굴 너무 작아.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 이쁘다 우리 애기. 요정이 됐네. 아니야? 샤네 아니야? 아 우리 애기. 어? 어때? 마일로도 씌워줄까? 어때? 어떻게 생각해? 마일로 요정. <laughs> 요정. 아, 아이고 엄마만 이렇게 바라볼 거예요? 엄마만 이렇게 바라보는 요정이 될 거예요. 봐봐. 짠! 어 귀여워. 엄청 귀여워 마일로. 어? 띠용? 진짜 귀여워. 야 이거 뭐야? 엄마 봐봐. <laughs> 진짜 귀여워. <laughs> 포니가 지금 놀랬어 놀랬어. 오잉? 마일로 좀 봐봐.
모르겠어, 오빠를? 응? 오빠를 모르겠어요? 뾰족발 남매. 짜잔. 뾰족발 남매. 커플, 커플, 커플템. 아, 마일로 진짜 귀여워. 이집트 왕자의 꼬리 말이 아니로구만. 아, 귀여워. 볼 짜부된 거 봐. 와, 진짜 귀여워, 마일로. 근엄진지한 샤넬입니다. 왜 졸고 있어, 샤넬? 엄청 귀여운데. 포니는 지금 오빠도 못 알아보고 어안이 벙벙한 포니. 마일로. <laughs> 아, 진짜 귀여워. 볼 한쪽 찌부된 거 봐. <laughs> 왜 놀랬어? 응? 왜 놀랬어, 우리 애기? 화들짝. 아, 귀여워. <laughs> 포니 계속 쫓아다니는 거 봐. 포야. 호박요정대자. 이거 뭐? 그루밍 머신. 포 봐봐. 아이, 귀여워. 에이구? 우리 애기? 포. 포. 아이, 귀여워. 포 고생했어. 예뻐. 아이, 기쁘다, 우리 애기. 우리 푸딩이 또 악마 토끼 한번 돼볼까, 푸딩아? 우리 푸딩이는 보자. 헉, 얼굴이 크네, 그치? 얼굴이 크니까 요거를 이렇게 으쌰. 이미 일 단계 귀여워졌어요. 악마 토끼를 씌워볼게요. 우리 푸딩이 흑화. 푸딩이 흑화 변신. 변신. 수염 빼고. 자, 자, 짠, 짠, 짠! 아, 귀여워. <laughs> 푸딩아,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엽다. 김포이 저것도 또, 또 귓속말하러 왔네. 우리 푸딩이 사탕 줘야겠다. 엄마 사탕 줄게. 좀만 기다려. 나 사탕 줄게요. 아이킹. 아구 맛있어. 오도독 오도독. 마일로도 먹으려고. 어? 마일로도 먹으려고 왔어. 토르야, 토르 일단 우리 여기. 아, 어, 벌써 귀여워. 어떡할 거야, 토르야. 아이샤, 우리 애기. 오, 세상에. 어머, 이거 토르 건데? 토르야. <laughs> 이거 토르 건데? 잠깐만, 우리 토르 사탕 주세요. 냠냠. 냠냠. 아구 맛있어. 아구 맛있어. 토르. 토리야. 어, 엄청 귀엽네.
알았어, 엄마 이제 빼줄게. 아이, 이쁘다. 오! 야, 이것만 해도 귀엽다. 보보등. 보호도 사탕 줄까? 우리 보호 사탕 줄까? 냠냠. 오늘 사탕 먹는 날. 아이고, 맛있어. 말로야, 엄마 까줄까?